이월짱 오늘의 이야기.
Oh, shit! Fuck you! 아, 아씨. 야, 이거 반칙이지. 야, 혼자 싸워. 아니, 강아지들 때문에 빨리 하게 되네, 게임을.
넌 파피의 천사지?
쉣!
우릴 구하러 왔구나. 여긴 구할 게 없어. 여긴 캣냅의 집이야. 그들의 집. 지금 수많은 눈이 널 지켜보고 있어. 아주 굶주린 상태야. 그들은 네 살 아래로 파고든 다음 조금씩 갉아먹을 생각밖에 없어.
아이고.
자기들의 공허한 배를 채우려는 거지. 저게 바로 캣냅이야. 프로토타입은 그의 신이고 이건 이 남자가 받는 형벌이지.
그니까.
이 작은 장난감들은 이런 운명을 피하려고 캣냅을 따르고 그 대가로 먹이를 얻어. 아, 우린 싸웠어. 프로토타입에 맞섰어. 내가 마지막 웃는 동물이야. 잘 들어.
아이고.
당장 여기서 빠져나가. 넌 살아야 돼. 너랑 파피가 이 모든 광기와 고통을 끝낼 수 있어. 이런, 안 돼. 날 두고 그냥 빨리 가.
어.
뛰어!
아이고. 아, 쉣! 쟤도 잠식당해버렸구나. 와, 길이 없잖아. 어디로 가야 되는데. 아, 근데 얘는 너무 불쌍해가지고 무섭지가 않았어. 원래 평소 같았으면 아 씨발 막 이랬을 텐데 얘는 불쌍해가지고. 이거 이야기 스킵 못하나?
안 돼. 날 두고 그냥 빨리 가.
알겠어. 어, 자, 어디였더라?
미안해. 어, 씨. 어, 홀리. 여러분들, 나 심장이 아파. 나 speedrun 하기는 글렀다. 심장이, 아야, 그러니까 불쌍해서 안 무섭긴 안 무서운데 일단 소리 지르면 무섭잖아. 여러분들도 내가 평소에 착하지만 내가 소리 지르면 무서울걸?
안 돼! 난 두고 그냥 빨리 가! 뛰어!
쉣. 여기서 아, 오케이. Oh, shit! Fuck you! 아, 아씨. 야, 이거 반칙이지. 야, 혼자 싸워. 아, 너 불공평해, 이거. 아씨. 불쌍해. 근데 쟤 잠식당해가지고 저러는 거잖아. 그러니까 성우분들 연기 너무 잘하지 않았어? 다 대원방송 그 성우분들이 했던데.
안 돼! 난 두고 그냥 빨리 가! 뛰어!
아, 쉣.
오! 아, 씨! 오! 홀리, 홀리, 살려주세요! 아! 덤벼. 너 이제 전혀 불쌍하지 않아. 덤비라고! 너 이제 전혀 불쌍하지 않다고, 덤비라고. 나 길 다 외웠다고.
안 돼! 난 두고 그냥 빨리 가! 뛰어!
불쌍해. 오, 씨. 저 방금 순간이동했음. 제 핵슴. 아, 씨. 개무섭네. 뭔데? 왜 아까랑 다른 건데? 예? 어! 어! 아, 바본가 봐! 어, 나 저장됐대. 어, 나 저장됐다는데? 어, 뭐야? 어, 개꿀?
They call me a god.